네, 안녕하세요. 또 만나 반가워요. 이번 시간은 사과, 가족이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 시간에도 십 분간 즐겁게 해요. 네. 음, 멍이, 꾸리가 사랑을 해서 결혼을 했대요. 그리고 꿀꿀이가 태어났대요. 축하해요. <laughs> 꿀꿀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우리 엄마예요. 음, 꿀꿀이 왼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왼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왼쪽에 있는 사람은 우리 아빠예요. 아, 멍이가 아빠가 되었어요. 네, 우리 가족이에요. 네, 이번 시간은 학습 목표. 우리 가족이에요. 우리 가족이에요. 써봐요. 아빠, 엄마, 꾸리, 아, 멍이와 꾸리가 결혼을 해서 아빠, 엄마가 되었어요. 그쵸? 아빠, 아, 가이테, 빠와 부をふたつ、にこ書きます。少し細く書いてね。ぶ、ふたつ書いて、あ、ば、아빠。 네. 아버지라고도 부르죠. 네. 엄마. 아, 跳ねちゃいましたね。こういう時は 지우개로 지워요. 그리고 다시 써요. 엄마. 꾸리가 엄마가 되었어요. 네, お母さんになりましたね. 엄마.
무, 書いて, 아. 네, 엄마. 어머니라고도 불러요. 아빠, 엄마. <laughs> 어? 가방이 있어요. 가방이 있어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할머니 집에 가요. 아, 그렇구나. 네, 조심해서 잘 갔다 와요. <laughs> 네, 이번 시간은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가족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유이가 아빠의 가족을 소개해요. 아빠의 가족을 소개해요. 멍이와 꿀이가 결혼을 해서 꿀꿀이가 태어난 것처럼 우리 아빠도 엄마, 아빠가 있어요. 나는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불러요. 네, 그렇죠? 단어 연습. 할머니, お父さんのお母さん. 할아버지, お父さんのお父さん. 이야기해봐요. 유이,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우리 할머니예요. 아, 그렇구나. 할머니, 할머니는 일본 사람이에요. 어? 어. 할머니 뒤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할머니 뒤에 있는 사람은 우리 할아버지예요. 네. 그럼 써봐요. 할아버지, 할머니. 여러분도 皆さんも 할머니, 할아버지 いますよね。いますか？ <laughs> 할아버지, 흐 書いて, 아 書いて, 받침 리을. 네, 리을 받침.
ここちょっと跳ねちゃいましたけど、皆さんは跳ねないように書いてくださいね。ね、あー、おー、よいしょ。うー書いて、ね、じ、じ書いて、図も先生のように練習しましょう。いろんな図があるんですけど、このように練習しましょう。次は、할머니。同じく、ふ書いて、あ書いて、받침 리을。 ね、で、もに、む、あ、む書いて、に、あ、また跳ねちゃった。ちょっと時間が <laughs> あれなので、今回は消さないで、そのままいきます。こういうふうにまっすぐ書いてくださいね。 <laughs> はい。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네. 어? 유이. 할아버지 왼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왼쪽에 있는 사람은 우리 고모예요. 네. 그럼 할아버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오른쪽, 할아버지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우리 고모부예요. 아, 그렇군요. 단어. 고모. お父さんのお姉さんや妹さんのことを고모と呼びます。고모부、 고모の夫、旦那さんのことを고모부と呼びます。ね。써봐요。 고모부, 고모。皆さんは고모、고모부いますか？こ、も、を書いて、も、ぶ。
네, 고모부와 고모の旦那さんのことを고모부って呼びますよね。ね、고모、 고모はお父さんのお姉さん、もしくは妹さんのことを고모と呼びます。ね。고모。ね。고모부、 고모。 <laughs> 네, 우리 가족이에요. 네, 그렇네요. <laughs> 숙제. 皆さんの 여러분의 아빠 가족을 소개해요. 여러분의 아빠 가족을 소개해봐요. 숙제 두, 두 번째 숙제. 아빠의 형 또는 남동생을 뭐라고 불러요? 아빠의 형 또는 남동생을 뭐라고 불러요? 네, 다음 시간은 엄마 가족이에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